안녕하세요. 시목원의 청강입니다. 이 나무도 매년 이렇게 아주 화사한 꽃을 한아름 그냥 안겨줍니다. 도끼맥기라는 품종이에요. 원래는 이런데 막 꽃이 이제 너무 많이 뭉쳤잖아요. 한 가지에 하나 정도씩 달면은 좋긴 좋은데 이건 뭐 꽃이 그렇게 크질 않아요. 작아서 속지 않고 그냥 놔뒀습니다. 나무가 뭐 수세가 그렇게 약한 것도 아니고 좀 건강한 편이어서 피는 대로 그냥 그대로 다 놔뒀거든요. 이제 교정하느라고 좀 색을 좀 걸어 놓기도 했습니다. 사방이 다 이뻐요. 수백 송이는 달린 것 같아요. 뭐 엄청나네요. 이 꽃 한 나무가 5월에 꽃피기까지 얘도 1년 동안 노력을 한 거잖아요. 네, 1년을 저도 이제 또 기다린 거죠. 매년 이렇게 꽃을 달면 에너지 소비를 많이 하기 때문에 나무가 힘들 수 있어요. 꽃이 좀 작은 게 더 깜찍하고 예쁜 것 같아요. 이 정도 화방이면 아주 딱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또 작지도 않고. 이게 이제 꽃이 지고 나면 이렇게 잡고 비틀면 잘 떨어집니다. 그러면 거기서 이제 또 새순이 또 이제 나겠죠. 이것도 이제 완전히 지금 완성목은 아니고요. 저는 이제 거름도 그냥 액비 하나로 그냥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나무도 굉장히 건강해요. 해마다 조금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더 이렇게 마음을 좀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아침에 보는 거하고 또 다르고요. 저녁 때 보는 것도 다르고요. 비가 오는 날이나 좀 궂은 날 이렇게 보면 또 달라요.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주 다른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안 봤던 것을 보게 되고 숨어있던 것을 또 발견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세심하게 이렇게 관찰하면서 감상하는 또 재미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목원의 청강이었습니다.